패스 비법.
알람 시간에 맞춰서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작심삼일? 유지연이라고 합니다. 체력이 부족해서 그런가? 저는 살짝 끈기가 부족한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요.
공부만 하면 딴 생각이 막 나요. 집중력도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 성적에 대한 불안함이 좀 많이 큰 것 같아요.
불안한 마음도 좀 없앴으면 좋겠고 체력도 키우고 싶은데 그런 거 어디 없을까요?
진짜 그놈의 시험 스트레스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. 진짜 잠을 하나도 못 자겠어요, 진짜로.
그게 다 공부 체력이 없기 때문이에요. 공부 체력 길러주는 하루 두 번의 패스신공. 아침엔 두뇌 건강을 켜고 하루 활력 충전을, 잠들기 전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 완화와 에너지 재충전을. 아이들의 패스 비법. 이젠 광동 패스신공.
패스신공! 저도 이제 문제 없어요.
저도 이제 문제 없습니다.